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음, 날씨가 추워진다고 해서 이렇게 반 정도 절반만 안으로 들였어요. 어, 오늘하고 내일, 내일까지는 다 들여야 되거든요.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영하 구 도까지 예, 내려간다네요. 날씨가. 음. 그래도 아들이 잠깐 도와줘서 예, 그래도 좀 수월했네요. 어, 이렇게 바닥에다 두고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선반에다가, 오 단 선반에다가, 어, 올려두고 이제 하나하나, 어, 시간을 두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얘는 물이 고프네요. 어, 밖에 창틀에 둔 아이들이라서 물, 물을 제때 못 주니까, 어, 물이 고프네요. 얘는 용월이에요. 홍용월. 홍용월. 예, 이렇게 홍용월인데 물은 그렇게 진하게 들진 않았네요. 음, 저번에는 물이 좀 진하게 들었었는데, 음, 그렇게 진하게 물은 안 들었네요. 목대가 이렇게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음, 얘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목대가 점점 길으면, 길어지면은 좀, 음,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아파트에서는. 얘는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한 화분에 같이 있는데 얘는 앞쪽에 이렇게 나란히 있는 아이 둘이는 물이 들었는데 이 뒤쪽에 있는 아이들은 물이 그렇게 안 들었네요. 음, 신기하네. 음. 얘네는 얼룩덜룩 이렇게 얼룩얼룩하죠. 음. 카메라상에 색깔이 다 못 잡아주네요. 음. 예쁘네요. 얘는 그래도 수분이 안 빠졌네요. 그대로 있어요. 음. 얘네는 수분이 아직 안 빠졌네요. 그리고 얘는 잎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입니다. 음.
오늘 저게, 어, 농원에 갔다 왔거든요. 어, 인천 다육 도매 매장에 갔다 왔는데 이렇게 조그만 러블리 로즈, 얘보다 더 작은 것 같아요. 예, 얘보다 더 작은데 천, 천사백 원인가 천오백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얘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예, 잎꽂이로 키웠는데. 음. 요새 러블리 로즈가 인기가 많은지 조금 가격이 그래도 쬐꼬만데, 음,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고스티. 음, 얘는 웃자라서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적심을 해서 여기다가, 어, 강력 접착제를 발랐거든요. 그랬더니 목대가, 예, 마르다가, 예, 이제 안 마르네요. 음, 고스티. 그리고 얘는 문스톤이에요. 문스톤. 어, 밖에 나가더니 짱짱하게 다져졌어요. 얘는, 음, 얘는 꽃대인가 봐요. 가운데. 음, 꽃대가 올라오나 봐요. 얘도 잎장이 굉장히 짱짱하네요. 음, 엄청 짱짱하네요. 얘만 수분이 빠졌네. 용월. 용월이 물을 좋아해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잎장이 이렇게 쭈글쭈글하죠? 주름이. 얘는 물을 좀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심었거든요. 음, 생수병에다가. 흙은 젖어 있는데, 흙은 젖어 있는데 얘는 잎장이 수분이 없네요. 와, 얘는 진짜 많이 컸네요. 성장을 많이 했네요. 백모단이에요. 백모단. 저번에 쬐꼬만 있었거든요. 밖에 노숙을 하더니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진짜. 와, 송이가 굉장히 커졌어요. 음. 그래도 밖에서 노숙을 해야 이렇게 짱짱하고, 어, 크기를 빨리 키우거든요. 예쁘죠? 백모단. 이렇게. 얘는 용월이에요. 얘는 잎꽂이로 키운 용월. 음.
얘도 잎꽂이를 키운 어, 연봉이거든요. 어, 얘는 용월, 얘는 용월이고 얘는 연봉. 얘는 목대가 꽤 길어요. 이렇게 목대가. 그리고 얘는 프릴 수연이거든요. 얘는 뭐 굉장히 커요. 이렇게 사이즈가. 목대도 굉장히 길고, 음, 화분도 롱 화분에다가. 아, 근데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으니 얘가 진짜 무겁네요. 음, 이렇게, 어, 다이소 바구니 이천 원 바구니, 하얀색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화분을 여러 개 담아서 한 번에 들으려니까 진짜 굉장히 무거워요. 팔이 아파요. 이렇게 꽃대가 굉장히 길게 올라갔어요. 꽃대를 잘라서 이제 잘라서 이 잎장 하나하나 떼어서, 여기 잎장이 많이 붙어 있죠. 얘네를 떼어서 잎꽂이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잎꽂이 하려고 얘를 꽃대를 안 자르고 그냥 뒀거든요. 음. 꽃대 잎장이 굉장히 짱짱해요. 만져보면. 음. 잎장도 굉장히 두툼하고, 이런 아이들 잎꽂이가 잘 되거든요. 음. 그리고 얘는 백모단. 얘도 많이 자랐네요. 음. 크기를 많이 키웠어요. 이렇게. 얘도 잎꽂이를 키운 연봉. 얘는 파랑새. 그리고 얘는 흑계리. 얘도 잎꽂이를 키웠는데 와, 노숙을 하더니 진짜 많이 자랐네요. 크기를 굉장히 키웠네요. 여기 뒤에도 하나 있고. 얘는 당인이거든요. 색감이 어, 화면상에는 잘 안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짱짱해요. 아, 색깔이 진해요. 얘도 물을 줘야 되네요. 음, 수분이 다 빠졌어요. 색감이 예쁘죠? 예. 얘는 해리와슨. 음. 얘는 다빈치 코드입니다. 얘는 수연. 그렇게 추운데도 영하, 체감온도 영하 육 도까지 밖에서, 예, 그래도 잘 있다가 들어왔네요. 얘네 들어오기 싫어하는 거 데리고 들어왔어요. 대, 들어오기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렇게 얘는 비치우리대. 얘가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이거 색감이 잘 안 나와요. 뉴헨의 진주. 뉴헨의 진주입니다. 얘는 프리티. 얘도 수연이거든요. 수연. 얘도 당린. 작년에 얘네 둘이 어, 냉해 입어가지고 잎장 다 떨어진 아이들을 이렇게 그냥 뒀더니 어, 새 잎장이 나와서 이렇게 자랐거든요. 그래도 작년에 냉해를 한번 입어서 그거 어, 짱짱하게 다져줘서 그런가 그래도 작년에 적응을 했다고 올해는 좀 추위에 조금 강해진 것 같아요. 체감온도 영하 육 도에도 이렇게 음, 밖에서 잘 지내고 들어왔는 거 보니까 음. 그래도 한 해 두 해 지나고 나면은 이렇게 어, 조직이 단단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얘는 팅커벨이에요. 팅커벨. 색감은 그다지 이쁘지는 않는데 그래도 짱짱하게 다져졌어요. 얘네는 흑귀리, 음, 흑귀리 꽃이에요. 아, 얘네는 용물이거든. 아, 용물 아니고 라울이거든요. 라울. 며칠 전에 얘가 요 하나이가 냉해를 입었었거든요. 요 잎장 하나, 하나가 지금 아직 회복이 안 된 것 같네요. 음. 요 얼굴 하나가 냉해를 입어서 투명한 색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원상태로 돌아왔네요. 음. 얘만, 얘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얘만 냉해를 입어서 이렇게 똑같은 이렇게 천 원짜리거든요. 얘도 천 원짜리, 얘도 천 원짜리, 얘는 이천 원 포트거든요. 얘는 데려와서 아직 그 분갈이도 안 하고 그대로 이렇게, 예, 두고 키우거든요. 근데 이천 원 포트짜리는 괜찮은데 얘, 어, 얼굴 얘 하나만 냉해를 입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많이 회복이 됐네요. ip장 한 개만 그러네요. 음. 얘는 저희 집의 묵은둥이 도테랑, 도테랑입니다. 얘도 진짜 짱짱하게 다져졌어요. 잎장이 길쭉길쭉 했었는데 밖에 노숙을 시켰더니 잎장이 좀 넓어졌어요. 음. 환엽처럼 잎장이 넓어졌네요.
그리고 얘는 백모단입니다. 백모단 색감이 예쁘죠? 음. 살구빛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얘는 휘성. 얘 꽃 폈다고 제가 저번에 그랬죠. 아직도 꽃 피가 있어요. 이렇게 꽃이 엄청 오래 가네요. 그리고 얘도 물은 그다지 진하게는 안 들었어도 그래도 짱짱하게 많이 다져졌어요. 음. 얘 뒤에 아이는 어, 집시, 집시입니다. 얘도 색감이 많이 예쁘네요. 음. 목대가 길어진 것 같아요. 목대가. 얘도 해리와산. 음. 얘는 우주목입니다. 우주목. 우주목도 냉해 좀 약한데 그래도 조금 어, 작년에 다져졌다고 그래도 조금 추위에 강해진 것 같아요. 영, 체감온도 영하 육 도까지도 견디는 거 보니까 한 해 두해 이렇게 어, 추위에도 어, 견디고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짱짱하게 다져지면서 어, 강해진답니다. 얘는 파랑색 천원 포트예요. 천원 포트에다가 이렇게 어, 오늘은 한 반 정도만 드렸거든요. 절반. 음, 한 번에 다 드리기는 좀 힘들어요. 내일 또, 내일은 이제 무조건 다 드려야 돼요. 월요일부터는 많이 추워진다고 해서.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